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용TV 진행자 가덕지킴이. 전에 방송 때 말씀드렸죠. 장마철에 제가 쓰는 벵에돔 눈사람 채비 영상을 한번 찍어서 시청자님께 알려드리려고 오늘은 집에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채비 설명하고 대충 간단한 설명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눈사람 채비를 하려면 원줄이 있어야 되겠지요. 이제 낚싯대 원줄 다 있다 치고 원줄은 보통 2호 1.75, 2호 floating이나 1.75 semi floating이나 이런 계열의 원줄을 쓰시면 됩니다. 저는 라이피스사의 서스펜드 F, 굴의 서스펜드 F 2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줄도 라이피스사에서 나오는 ETR 이거나 FC301, 100% FC 이런 줄. 목줄은 1.2호, 1호, 0.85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눈사람 채비에 필요한 소품들입니다. 눈사람 채비는 2단찌 채비지요. 전유동 2단찌 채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경성공예라는 부산에 있는 조구사입니다. 경성공에서 나오는 액티브. 요 찌 이름은 이게 여기 있지요. 액티브 쏙, 쏙이라는 찌입니다. 쏙. 여기 제로 찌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액티브 윈디 2제로 찌지요. 요게 색깔이 오렌지색이랑 형광색이 나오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오렌지색이랑 형광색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 2제로 찌가 형광색이면 요거는 오렌지색 이렇게 색깔이 엇박자 나게 해주시면 시인성이 더 좋고요. 2제로 찌가 빨간색이면 요거는 형광색으로 엇박자를 내주시면 좋습니다. 찌 스토프 S 사이즈지, 아주 작은 거. 목줄, 2단 목줄 채비를 위해서 이 찌 벌림고무 멈춤분할 쌍납 스토프라고 되어 있네요. 멈춤분할 쌍납 스토프. 소중대 이렇게 있는데 중자 써보고 해봤는데 소자는 너무 작고요. 중자도 조금 그렇고 저는 요번에 대자를 쓰고 있습니다. L 사이즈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바늘도 벵에돔 전용 3호, 4호, 5호, 6호까지 들고 다닙니다. 3, 4, 5, 6호, 6호까지 들고 다니고, 바늘도 저는 이 녹색 빛깔의 바늘 촉에는 코팅이 안 돼 있는 바늘, 이걸 씁니다. 여러분, 인생을 위해서 굵은 원줄을 갖고 왔습니다. 여기다 채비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원줄은 2호 1.75 원줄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쏙지, 제로 쏙지를 먼저 끼웁니다. 그리고 요 위에 반유동 같은 경우에는 면사 매듭을 해야 되고 반원구슬을 넣잖아요. 이건 전유동이니까 면사 매듭 반원구슬 안 들어갑니다. 이거 전유동 하시면 돼요. 자, 꽂고 그 다음에 투제로찌. 제 방송에 보시면 <laughs> 상황에 따라서 3제로도 쓰지요. 일단 2제로를 기본으로 하고요. 2제로를 꽂고 찌스토프, 소구경 찌스토프를 꽂고요. 자, 이렇게 하면 찌는 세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에 밑에 이제 그 목줄을 달아야겠지요. 이렇게 세팅이 끝났습니다. 여기에 우리 그 스토프 고무 있지요. 요거 지금 제가 이게 소자인데 대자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게 그래서 소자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채비를 마친 상태에서 이렇게 채비가 끝났지요. 이 상태에서 이 목줄지 고무 하나 있지요. 이거를 하나 꼽아 넣어. 이렇게 하나 꼽아 넣고요. 자, 이렇게 놓고 이제 목줄을 만들 거예요. 목줄. 자, 목줄을 그러니까 여기 요 벌린 고무 있지요. 이거를 이렇게 쓸 만큼, 보통 요거 목줄 길이가 최대 1m고요. 뭐 50cm, 70cm 짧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쪽 길이를 1m로 시작하세요. 1m. 1m까지 줄을 쫙 당겨서 빼내고요. 그리고 다시 이쪽을 잡고 또 한쪽을 또 약 1m에서 90cm 빼내. 이렇게 빼내고, 그래가지고 요 양쪽 끝을 잡고요. 살짝 늘이켜. 너무 세게 하면 끊어지니까 살짝만 늘이키면 이렇게 줄이 튀어나옵니다. 그지요? 여기 보시면 줄이 여기 튀어나오지요. 이 줄을 잡고 당겨. 어느 정도 한 이 정도 이거를 원줄에 묶어야 되니까 요 정도 당겨내서 목줄과 직결로 묶습니다. 이렇게 저 직결로 묶어졌어요. 이 짜투리 줄을 자르는데 아까 전에 이 스토브 고무를 하나 끼워 놨지요. 요게 이 목줄 이거 직결 매듭에 통과가 안 되게끔 짜투리 줄을 조금만 남겨 놓으세요. 너무 짧게 자르지 말고 조금 남겨놔. 밑에 부분은 좀 짧게 잘라도 돼요. 자, 이렇게 자르면 요 하나가 이렇게 놀고 있지요. 이렇게. 그리고 이 스토프를 저 직결 있는 데까지 당겨내. 자, 이렇게 되지요. 그리고 요 벌림 고무 있지요. 이것도 직결 부분까지 다 당겨 올려. 자, 이렇게 하면 화면에 잘 안 보이지요. 줄이 이렇게 두 가닥이 빠졌습니다. 그지요? 이렇게 두 가닥이 빠졌거든요. 자, 1m씩 줬잖아요. 그지요? 한쪽은 1m 더 치고 한쪽은 편차를 약간 줘야 돼. 한 10cm 정도. 너무 많이 안 줘도 돼요. 10cm 정도만 주고, 긴 쪽에 바늘도 3호, 4호, 5호, 6호. 저는 처음 시작할 때 5호 바늘을 주로 시작합니다. 긴 쪽에다 5호 바늘 하나 달고 짧은 쪽에다 4호 바늘을 달고 시작하거든요. 그 중간중간 하다가 바늘은 뭐 원하시는 걸로 바꿔 끼우시면 돼요. 그리고 이 목줄이 바늘 교체하고 하다 보면 한 50cm 정도까지 짧아질 때까지 쓰셔도 됩니다. 근데 너무 이제 자르고 자르고 하다 보면 너무 짧아지잖아. 그러면은 목줄 교체해 주시고, 이렇게 하면 채비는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부찌 쏙 제로 쏙 찌고, 그 다음에 투제로찌, 액티브 투제로찌, 요거는 윈디라는 찌고요. 소구경 찌입니다. 소구경. 그리고 작은 스토프, 그 다음에 여기 스토프 고무 하나 추가. 이거는 왜 끼우느냐. 그 다음에 일단 목줄 직결하고 목줄 두 가닥 빼서 이렇게 직결로 하고요. 이렇게 채비가 끝났지요. 바늘만 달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왜 달았느냐. 이런 목줄지를 하나 사가지고 들고 다니세요. 낚시를 하다 보면 계속 제가 이거 3년 동안 자꾸 이거 해보면서 실전을 하면서 했는데 아주 약은 입질, 진짜 아주 약은 입질. 그때 목줄지 채비로 변신, 이렇게 하나 꼽아 놓으면 이렇게 목줄지 채비로 바로 채비 변경이 됩니다. 어차피 상부찌 요거는 아주 예민한 찌들이라 기울찌가 아니더라도 던질찌로 아주 유용하거든요. 요대로 쓰시면 되고요. 목줄지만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 고추막대찌를 쓰는 이유가, 원래는 목줄지 채비할 때 이 물방울 모양 아주 작은 목줄지를 썼는데, 지금은 이 고수찌를 쓰는 이유가 진짜 뱅이가 물고 미끼를 물고 안 내려가는 입질, 아주 약한 입질에는 그 발포찌도 그렇고 살짝 살짝 이런 표가 잘 안 나요. 물결이 있고란 표가 잘 안 나는데 그 물방울찌 그것도 마찬가지로 물고 가만히 있는 이런 입질, 아주 약한 입질에는 원래 잠겼다 떴다 잠겼다 떴다 크게 반응이 없어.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물결이 이렇게 깔딱깔딱 되거든요. 물 위에서 상층에 이게 이렇게 놀아요. 놀다가 고개 탁 물면 딱 수중에 이게 탁 이게 그 움직임이 이렇게 물결이 막 이렇게 움직이던 게 탁 이렇게 돼요. 찌가 들어가지도 안 하고요. 요래 탁 돼. 이 움직임이 엄청 이렇게 작아져요. 이게 입질이라 입질. 그래서 입질 보기가 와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씁니다. 이렇게 목줄 이 채비로 바로 변신을 시키려고 요 고무를 한 개 더 끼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목줄이 1m잖아요. 그러면 뭐 한 수심 한 2m. 그러면 이 원줄에도 꼽혀 있으니까 쫙 당겨 올리면 돼요. 한 1m 정도 쫙 당겨 올리면 수심 한 2m까지 노릴 수 있고요. 이렇게 변신해라고 요걸 하나 더 이제 요번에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이렇게 작년까지만 해도 그냥 전유동차로 그대로 했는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또 해봤지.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좋아요. 이게 이수도 9.5번 포인트 물려 요 앞전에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하도 입질이 약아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딱 변신을 시켜봤거든요. 와, 확실히 약은 입질에는 이게 최고입니다. 근데 보통 활성도 높을 때는 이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요대로 그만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왜냐면 뱅에는 바닥권에서 올라와 가지고 상층으로 올라와서 미끼 활동을 하고 미끼를 물면은 이렇게 무조건 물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게 다 반응이 옵니다. 그래도 혹시나 또 약은 입질이 올 때는 이걸 하나 더 꼽아주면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설명드렸고 이제 채비 설명 끝났습니다, 여러분. 2제로찌, 3제로찌에 어떨 때 공략 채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조금 보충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벵에돔 낚시를 하면 보통 이제 내만, 지금은 이제 거의 저도 그렇고 보통 내만 갯바위를 다니잖아요. 내만 갯바위 가면 수심이 거의 뭐 3m, 5m, 조금 깊다 싶으면 7m. 근데 또 어떤 또 가면 한 9m까지, 그러니까 외포 같은 경우에도 다니는데 지금 10번, 13번 겉불에서 약간 멀리 던지면 수심이 9에서 한 12m까지 나오거든요. 그런 포인트에 들어가게 되면 그 투제로찌를 쓰게 되면요, 그 원줄을 아무리 풀어줘도 이 채비 하강 속도가 엄청 느리기 때문에 거의 조류가 약간 있고 이러면 조류가 약간만 있어도 좀 장타를 늘리고 원줄도 좀 많이 이리 늘어져 있잖아요. 늘어져 있는 상태에서 투제로찌에 봉돌 없이 이 채비를 하게 되면 그 하청, 그러니까 입질이 만약 하층에서 들어온 중층 넘어서 뭐 수심 9m에 중층 넘어서 7에서 9m에서 입질이 들어오면, 바닥권에서 입질이 들어오면 이걸로 채비 끝까지 내리기에는 아주 힘들어요. 아주 힘들기 때문에 그때는 3제로찌를 교체를 해줘야 돼. 3제로찌는 <clears throat> 채비 두 척과 동시에 같이 내려가거든요. 밑채비랑 3제로찌랑 정렬되면서 같이 바닥까지 쫙 같이 내려가. 그래서 그렇게 3제로를 바꿔보면 그 바닥권 한 9m, 10m까지 공략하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그리고 그 조류는 요리 가는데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그렇게 반대로 가는 경우지요. 이렇게 반대로 조류는 이렇게 가고 위에 상층에 바람이 이렇게 불면 상층 조류는 바람사리에서 이렇게 밀리거든요. 근데 속조류는 이렇게 가면 투제로찌나 제로찌를 꼽으면 밑채비는 거의 내려가지도 않으면서 요렇게 조류를 따라가려고 하고 찌는 요렇게 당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채비도 안 내려갈 뿐더러 이 조류를 따라 안 가고 거의 바람을 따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밑밥을 탁 주보면 밑밥은 잘 깔아앉으면서 조류를 타고 요래 가는데 우리 채비는 요 반대로 가거든요. 그게 동조가 안 돼, 동조가. 벵에돔은 동조가 웬만하면 동조가 잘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동조가 안 돼요. 이럴 때 3제로를 써주면 상부찌는 위에 떠가 있습니다. 떠가 있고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가는데 3제로는 들어가면서 조류를 타면서 조류를 타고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채비가 이게 3제로라 치고요. 이렇게 딱 던지면 요거는 바람을 타고 요리 가는데 이 밑채비는 요리 오다가 조류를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조류를 타가지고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가지요. 요렇게. 다시 이건 계속 깔아앉으면서 요렇게 갑니다. 이해되시죠? 요렇게 가는데 그 입질이 오면 원래 이걸 안 꽂고 3제로찌 전유동을 하면 원줄을 이렇게 자꾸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 풀고 잡고 풀고 잡고 해주고 이 컨트롤을 좀 많이 해줘야 돼. 그리고 원줄을 잘 봐야 돼요. 3제로 찌는. 왜? 찌는 이미 물속에 한 4m, 한 3m권 들어가면은 찌가 안 보입니다. 안 보이기 때문에 찌를 어신 파악이 안 돼. 그래서 원줄을 보고 어신 파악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달려 있으면 이게 엇박자가 나도요. 엇박자가 나도 입질하면 요게 먼저 딸리 들어가고 원줄이 딸리가고 그게 땡기면서 이게 들어가는 게 눈을 먼저 들어오고 초리대에 원줄이 나가는 게 딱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신 파악이 그냥 이거 없이 원줄 보고 하는 때보다 훨씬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단찌 채비, 이 채비의 장점입니다. 장점. 그러니까 3제로찌 이것도 원줄 보기 곤란한 상황, 원줄도 잘 안 보이고 할 때 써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절대 요찌가 안 보인다고 해서 요찌에 어신이 안 나타난다? 아, 절대 아니고요. 무조건 어신이 오면 이쪽은 물에 들어가 있어도 여기에 분명히 나타납니다. 여러분. 무조건 딸려 내려가고 원줄 쫙 당겨가요. 투제로찌도 마찬가지로 거의 보면 이렇게 붙어가는데 그 쪼류는 서가 있고, 속조류는 흐르지 않고 아주 약하고 위에 바람이 불면 요찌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요거는 투제로찌는 지금처럼 이런 채비를 하면 이게 많이 깔아앉질 않습니다. 거의 상층에 뜨다시피 해가 있거든요. 살짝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가물가물거려요. 그러다가 뭐 염도가 낮거나 이러면은 민물이 유입되거나 했을 때는 여기 3제로 찌는 조금 깔아앉긴 깔아앉아요. 깔았는데 웬만해서는 이것도 상층에서 잘 안 깔아앉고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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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요. 그게 어신이 여기 아무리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어신이 파고면 이게 들어가면서 원줄까지 쫙 당기면 여기 먼저 딱 들어가요. 그러니까 요 찌에서 내 낚시하는 데 있는 데까지의 원줄 길이 있잖아요. 원줄 볼 필요가 없어요. 이것만 보면 돼요, 무조건. 아시겠지요? 그래서 이거 한 개만 가지고, 보통 저도 예전에는 제로찌, 투제로찌 이렇게 한 개만 가지고 낚시를 했는데, 그때는 여기 물속이 2m, 3m 것이 맑은 물일 때는 한 3.5m, 4m까지 들어가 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물이 조금 탁하거나 하면 안 보여요. 여기 조금만 내려가도 안 보이고 이러니까 줄을 봐야 되고 막 이런데 막 신경이 많이 쓰여요. 그 원줄도 이게 많이 내려가서 당겨줘야 되고 그러는데, 이걸 달아놓으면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이것만 보고 있으면 됩니다. 이게 시야에서 사라지도, 이게 뭐 잠겨 들어가지고 시야에서 벗어나더라도 이것만 보고 있으면 돼요. 그래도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현장에 가서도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도 한 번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거나 이런 게 있으면 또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그럼 바이바이. 안녕.